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영혼의 샘물 은혜의 자리에 오심을 축복합니다. 기쁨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먹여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에 담긴 아버지의 마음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무지함을 깨우쳐 주시옵소서. 세상의 영화와 부귀와 탐욕에 빠지지 않도록 오늘도 생명의 말씀으로 저희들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이 오직 말씀 위에 세워지도록 말씀이 이끄는 아름다운 믿음의 삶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열왕기 하 오 장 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나아만이 모든 군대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도로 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청하건대 당신의 종에게서 예물을 받으소서 하니 이르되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어 맹세하노니 내가 그 앞에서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나아만이 받으라고 강권하되 그가 거절을 하니라. 나아만이 <laughs> 이르되 그러면 청하건대 노새 두 마리의 실을 흙을 당신의 종에게 주소서. 이제부터는 종이 번제물과 다른 희생제사를 여호와 외 다른 신에게는 드리지 아니하고 다만 여호와께 드리겠나이다. 오직 한 가지 일이 있사오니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곧 내 주인께서 림몬의 신당에 들어가 거기서 경배하며 그가 내 손을 의지하시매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히오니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힐 때에 여호와께서 이 일에 대하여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너는 평안히 가라 하니라. 그가 엘리사를 떠나 조금 가니라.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가 스스로 이르되 내 주인이 이 아람 사람 나아만에게 면하여 주고 또 그가 가지고 온 것을 그의 손에서 받지 아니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를 쫓아가서 무엇이든지 그에게서 받으리라 하고 나아만이 뒤를 쫓아가니 나아만이 자기 뒤에 달려옴을 보고 수레에서 내려 맞이하여 이르되 평안이냐 하니 그가 이르되 평안하나이다. 우리 주인께서 나를 보내시며 말씀하시기를 지금 선지자의 제자 중에 두 청년이 에브라임 산지에서부터 내게로 왔으니 청하건대 당신은 그들에게 은 한 달란트와 옷 두 벌을 주라 하시더이다.
나아만이 이르되 바라건대 두 달란트를 받으라 하고 그를 강권하여 은 두 달란트를 두 전대에 넣어 매고 옷 두 벌을 아울러 두 사환에게 지우매 그들이 게하시 앞에서 지고 가니라. 언덕에 이르러서는 게하시가 그 물건을 두 사환의 손에서 받아 집에 감추고 그들을 보내 가게 한 후 들어가 그의 주인 앞에 서니 엘리사가 이르되 게하시야, 네가 어디서 오느냐 하니 대답하되 당신의 종이 아무데도 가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한 사람이 수레에서 내려 너를 맞이할 때에 네 마음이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 지금이 어찌 은을 받으며 옷을 받으며 감람원이나 포도원이나 양이나 소나 남종이나 여종을 받을 때냐? 그러므로 나아만의 나병이 네게 들어 네 자손에게 미쳐 영원토록 이르리라 하니 게하시가 그 앞에서 물러나오매 나병이 발하여 눈같이 되었더라. 아멘. 엘리사의 말대로 하나님의 방식에 순종한 나아만은 요단강에서 일곱 번 몸을 씻을 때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니 나아만이 함께 온 자기 부하들을 데리고 이제 어, 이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엘리사에게 말하죠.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나아만은 정말 오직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외에는 정말 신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자신이 경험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진짜 신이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만이 진짜 신이다. 그러면서 당신의 종에게서 예물을 받으소서, 저를 이렇게 고쳐주셨으니 제가 선물을 드립니다 라고 어, 엘리사에게 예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제 본문에서 많은 예물을 가지고 왔죠. 은 십 달란트, 금 육천 개, 의복 열 벌을 가지고 왔어요. 선물로 이미 준비해 가지고 온 것이죠. 그런데 나아만은 이것을 받지를 않는 거예요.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 앞에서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안 받겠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제가 분명히 말합니다. 안 받습니다. 그러자 나아만이 또 강권합니다. 제발 좀 받아, 받으세요. 하지만 엘리사는 이 모든 것을 거절했어요. 왜냐하면 십육 절에서 표현한 것처럼 내가 섬기는 여호와, 엘리사는 자신이 섬기는 여호와 앞에 자기가 있음을 잊지 않았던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일어난 모든 치유의 기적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죠. 사실 엘리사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말만 했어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어떻게 치유하실 것인지 그냥 말만 해줬어요. 엘리사는 이것으로 인해 하나님의 베풀어 주신 그 은혜의 가치를 인간의 선물로 깎아내리지 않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귀한 것인가를 그대로 인정하는 것이죠. 또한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은혜로 베풀어 주신 그러한 사역의 열매에 대해서 사역자가 개인적인 이득을 취하지 않겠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자신의 이득으로 삼지 않겠다는 거죠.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의 마음이고 모습이에요. 이렇게 선물을 거절합니다. 그러자 이제 나아만이 더 이상 요청하지는 못하고 선물을 주지는 못하고 어, 엘리사에게 부탁하죠. 노새 두 마리의 실을 흙을 당신의 종에게 주소서. 자, 흙을 달라고 합니다. 어, 흙을 달라고 왜 그런지는 정확히는 몰라요. 그런데 학자들의 생각에는 아마도 이렇게 어, 이스라엘에서 그 흙을 가지고 가서 그 자기의 어, 고향 조국인 아람으로 가서 그곳에서 아마 그 흙을 가지고 어, 제단을 쌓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 뒤에 나오는 말이 이거예요. 당신이 어, 이제부터는 종이 번제물과 희생, 다른 희생자를 여호와 외에 드리지 않겠습니다. 이제부터 번제물과 희생제물 드릴 때 여호와 외에는 제가 다른 신에게 드리지 않겠습니다. 다만 여호와께 드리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죠. 그래서 여호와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릴 제단을 쌓을 흙을 가지고 가는 것 같습니다. 물론 그 흙이 제단을 쌓은 만큼 그렇게 엄청난 흙은 아닐 것이에요. 아마도 상징적인 의미로서 이스라엘에서 가져온 흙을 제단을 쌓는 곳에 두려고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하나님께 제사하겠다는, 하나님만 제사하겠다는 아주 거룩한 믿음의 고백적인 표현이에요. 아주 좋은 그러한 고백이죠. 그런데 십팔 절에 보니까 그렇지만 제가 용서를 구할 일이 있습니다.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자, 지금 계속 나아만은 엘리사 앞에서 당신의 종, 자기를 종이라고 불러요. 십오 절에서 그랬고 십칠 절에서 그랬고 십팔 절에서도 그래요. 그러니까 이 나아만이 치유되면서 완전히 바뀌었음을 알 수 있어요. 그가 완전히 하나님을 경배하는 사람으로 믿음을 고백했고 정말 그렇게 변화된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주 겸손한 사람이 된 거예요. 자, 그런데 무엇을 용서해달라고 합니까? 주인께서, 내 주인께서 림몬 신당에 들어가 경배하며. 자, 림몬 신은, 어, 암몬, 아람이라고 하는 이, 어, 아람이라고 하는 나라의 아주 대표적인 국가 신이 바로 이 림몬입니다. 그런데 이, 어, 아람의 왕이 림몬 그 제단에 제사를 드릴 때 이, 어, 나아만이 무엇을 합니까? 경, 내가 그, 그가 내 손으로 의지하시며, 그러니까, 어, 암몬의, 아람의, 죄송합니다. 자꾸 암몬이라고 하네요. 아람의 왕이 제사할 때, 림몬 신전에서 제사할 때, 나아만은 왕을 부축해서 이렇게 절하고 제사할 때 같이 부축해서 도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아만은 왕이 림몬 신 앞에 절할 때 이 나아만은 자기도 같이 이렇게 절해야 됩니다. 왕을 부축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자기는 여호와만 섬기겠다고 얘기했어요. 하지만 제가 하는 일이 이런 것이기 때문에 할 수 없이 림몬 신당에 들어가 고개를 숙이긴 하겠지만, 그러나 이것은 제 진심이 아닙니다. 제가 할 수 없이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저의 이러한 행동에 대해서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는 거죠. 이걸 보면 이 나아만의 마음이 진심임을 알 수 있어요. 정말 여호와만 섬기겠다. 근데 자기가 맡은 직책상 이러한 일이 있으니 그것은 어쩔 수 없는 것이기에 용서해 주기를 요청한 것이죠. 그러자 엘리사가 평안히 가라 라고 하면서 그에게 안심시켜 주고 그의 길을 축복합니다. 이제 이렇게 엘리사가 떠났어요. 그런데 얼마 안 가서 엘리사의 사환, 조수 격인 게하시가, 아니 자기 스승이 엘리사가 하는 것을 보니까 이게 너무나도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아니 이렇게 고쳐줬으면, 그래서 나아만이 선물을 준다 그러면 아우 선물을 좀 받으면 얼마나 좋아요. 지금 이 선지자 학교에서 여기서 지금 신학생들을 훈련하고 있는데 앞에서 우리가 봤지만 먹을 게 너무나도 궁핍하잖아요. 막 산에서 잘못된 거 뜯어다가 독을 먹게 되고 막 이렇게 궁핍한데 이렇게 보내준 은을 받고 금을 받고 옷을 받으면 아주 잘 그야말로 백 퍼센트 장학금을 줘가지고 이 신학생들을 교육할 수 있을 텐데, 아니 그거 하나도 안 받는다고 거절하니까는 이 게하시가 욕심이 생겼어요. 개인적인 욕심이죠. 아, 그래가지고 게하시가 스스로 생각하는 겁니다. 아니 이렇게 다 이게 받지 아니하였구나. 안 되겠다. 내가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를 쫓아가서 무엇이든 받아내겠다. 아, 그리고서는 이 게하시가 나아만을 뒤쫓아갑니다.
무엇이든 받아내겠다. 아주 강한 의지를 표현하죠. 어, 이렇게 나아만이 가다 보니까 뒤에서 누가 쫓아와요. 그래 돌아보니까 한 사람이 달려와서 말합니다. 그래서 그에게 평안하냐, 무슨 일이냐, 괜찮냐 이렇게 물으니까 이 게하시가 예, 평안합니다, 괜찮습니다. 그러면서 거짓말을 합니다. 주인께서 이 엘리사 선지자가 자기를 보냈다는 거예요. 왜 보냈습니까? 지금 제자 중 두 사람이 에브라임 산지에서부터 왔다는 거예요. 에브라임에 있던 그런 제자 두 사람이 엘리사를 지금 찾아왔는데 이 사람 찾아온 이 사람들에게 도와줄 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옷 두 벌 그리고 은 한 달란트를 좀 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완전히 거짓말이죠. 나아만은 뭐 아무것도 모르고 영문도 모르죠. 아, 그래요? 그러면은 드리죠. 그리고서는 옷 두 벌과 은 한 달란트를 요청했지만 두 달란트를 줍니다. 그렇게 하여 은 두 달란트를 자루에 넣어서 줘요. 은 두 달란트는 무게가 얼마나 되냐면은 육십팔 킬로그램예요. 한 달란트에 삼십사 킬로그램이니까 엄청 무거운 거예요. 이 무거운 거를 두 자루에 각각 담아서 주게 됩니다. 그리고 옷 두 벌도 주지요. 그렇게 해서 두 부하에게 그것을 지어줍니다. 너무 무거우니까 이거를 부, 부하에게 시켜서 게하시를 따라가도록 하죠. 그래서 사환이 이 게하시가 이제 그걸 받아가지고 되돌아와서 어디로 갑니까? 자기 집으로 갔어요. 신학교로 가지 않고 신학교 사무실로 가지 않고 자기 집으로 갔어요. 그래서 집에다가 싹 감춰뒀어요. 그렇게 잎을 씻은 거죠. 아, 이렇게 하고서는 이제 버젓이 엘리사 스승을 만납니다. 그러자 엘리사가 묻죠. 네가 어디서 오느냐? 엘리사는 다 알고 있기에 묻는 거예요. 너 어디서 오느냐? 지금 게하시에게 회개할 기회를 준 거예요. 너 지금 어디서 오느냐? 그때 게하시가 아, 내가 잘못했구나 깨닫고, 스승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선지자여, 용서해 주십시오. 이렇게 했으면 될 텐데 이 게하시가 거짓말해요. 아무 데도 간 적 없습니다. 그러자 엘리사가 말하죠. 뭐라고? 한 사람이 수레에서 내려 너를 맞이할 때 네 마음이 함께 가지 아니한. 어떤 사람이 수레에서 내려 너에게 나와서 그렇게 바로 이 나아만을 말하는 거죠. 그렇게 할 때 네 마음이 너와 함께 가지 않았겠느냐? 엘리사가 이미 그 자리에서 이 벌어지는 일을 다 알고 보고 있었다라는 뜻이죠. 내 마음이 그곳에 함께 있었다. 그래서 염려가 돼서 말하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지금이 어찌 은을 받고 옷을 받고 감람원이나 포도나 양이나 소나 남종이나 여종을 받을 때냐? 지금이 어찌 내 탐욕을 추구할 때냐? 지금이 어찌 우리가 우리의 탐욕을 추구할 때냐라는 거예요. 아마도 이렇게 은, 감, 뭐 양, 소, 남종, 여종 이런 것은 아마도 당시의 권력자들이 그렇게 탈취하고 권력자들이 탐하던 것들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엘리사는 이 게하시에게 아주 책망하는 거죠. 아니, 우리가 이런 거 지금 받을 때냐. 정신 차리고 선지자 학교에서 바른 선지자들을 키워내야 될 때인데 라는 거죠. 그러므로 나아만의 나병이 네게 들어 네 자손에게 미쳐 영원토록 이르리라. 나아만에게 걸렸던 그 병이 너에게 들어가겠다. 그래서 그 순간 게하시가 나아만이 걸렸던 그 나병에 걸리고 맙니다. 그래서 그 몸이 하얗게 피부병이 생기고 말았어요. 게하시가 어떻게 됐는지는 모릅니다. 그런데 이제 뒤에 팔 장에 가서 보면 게하시가 또 나와요. 그래서 그것을 보면 이렇게 나병을 얻었지만 아주 극심한 피부 질환에 걸렸지만 아마도 또 치유해 준 것이 아닌가. 그래서 팔 장에 또 한번 이 게하시가 나오는 것이 아닐까. 아니면 팔 장에 나오는 사건이 실제적으로는 오늘 본문 이전에 있었던 사건일까? 뭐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것이 오늘의 말씀이죠. 자, 오늘의 말씀을 보면서 정말 우리의 믿음을 어떻게 지키고 어떻게 승리할 수 있을까 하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었어요. 우리가 믿음을 지키는 길은 하나님의 은혜의 가치를 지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의 가치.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람의 어떤 탐욕으로 바꿔서는 안 된다는 것이에요. 세상의 재물로 바꿀 수 없는 것이다. 세상의 영화와 바꿀 수 없는 것이다. 하나님의 은혜의 그 가치와 소중함을 지켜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로 내 배를 채우려고 하는 것은 아주 잘못된 것이에요. 또한 우리의 믿음을 지키는 일은 오직 하나님만 섬겨야 되는 거예요. 나아만 장군이 나는 여호와만 섬겼습니다라고 결단하고 흙을 가지고 가겠다고 하고 할 수 없이 직책상 이렇게 어, 신상 앞에 절을 해야 되지만 용서해달라고 하면서까지 나아만은 오직 여호와만을 섬길 것을 말씀하죠. 그렇죠. 엘리사도 말했죠. 내가 섬기는 여호와 앞에서 제가 그 선물 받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했던 것이에요. 나아만도 다만 내가 여호와께 드리, 드리겠습니다 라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것. 또한 승리하는 믿음은 거짓을 멀리하는 것이에요. 게하시는 나아만에게 가서 거짓말했어요. 또 엘리사 앞에서 또 거짓말했어요. 그 결과 악성 피부병에 걸리고 말았죠. 거짓 없는 삶, 이건 우리가 추구해야 될 너무도 귀한 삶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자녀로 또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거짓 없는 삶을 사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우리 속에 끊임없이 일어난 탐심을 물리쳐야 됩니다. 탐욕을 이겨야 한다.
탐욕으로 은혜를 바꿔치기 해서는 안 된다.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돌봐야 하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 임재 의식으로 의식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알고 계시고 나와 함께 하신다. 또 나를 보고 계신다. 게하시가 그렇게 했을 때 엘리사가 내 마음이 너와 함께 있었다라고 말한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 임재의식을 가지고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 믿음을 지키고 신실하게 거짓을 멀리하며 하나님의 은혜의 거룩함을 지켜나가는 우리 삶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이렇게 살 수 있다면 정말 복된 하루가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한 우리를 깨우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의 그 소중함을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탐욕과 재물로 바꿀 수 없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 우리의 마음에 간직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며 우리 삶에서 거짓을 다 몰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탐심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 은혜 안에 서는 승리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우리의 삶이 복되고 또 거룩하고 신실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